일하다가 왔는데 지금 일할 때가 아니다. 이 방송을 봐야 해.
님이랑 커플폰이라고요? 저 다음 주에 폰 바꾸려고요. <laughs> 다음 주 중에 핸드폰 바꿔올게요, 제가. 응? 안녕? 아! 아이, 싸가지 없이. 왜? 일로와. 관심 안 주면 일로 온다, 이제. 왜요? 애교 부려. 아우, 기차 개 많네. 뭐야, 씨발 깜짝이야. 아, 방금 그것 때문에 시청자 200명 나가겠네, 씨. 별로 요새 근데 진짜 별로 할 게 없어요. 아니, 도대체 뭐가 단 거예요? 그 님 당뇨예요, 그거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아니, 내가 그냥 말만 하는데 달다고 하는 거 그거 당뇨예요, 그거. 제가 봤을 때는. 뿡이님 왼쪽에 구멍 뚫려있는데 에코가 보고 있음.
아, 그래?
아니, 방금 그 마의 구멍 뚫어놓은, 아, 마에란다. 매버릭 구멍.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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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이거를 덤벼!
이걸 템템버린! 야! 템템버린! 야!
온다.
OpFor eliminated all friendlies.
진짜 우리 도깨비 레전드네 진짜. 아니 팀을 살리랬더니 3kill을 순식간에 해버리네. triple kill.
그냥 이름표 떠있는데 막 갈기다 보면 하나 죽지 않을까 싶어서 갈긴 게 아닐까요, 사실.
그렇구나. 근데 3명이 죽었네 거기에.
마음이 너무 급했어.
아니, 근데 뭐 너무 무리하지 마요.
응?
난 가끔 가다가 차비님 방송 보면 느끼는 게 하나 있는데,
응?
뭐라 해야 되지? 완벽주의자라 해야 되나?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좀 본인을 너무 안 챙기는 게 아닌가.
<clears throat>
도대체 내가 씨 뭐...
완벽주의. 응?
아니 잠깐만. 아니 내가 도대체 뭔 말했냐 그냥? 나 방금 되게 평범하게 얘기하지 않았니? 니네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듣고 있으면 내가 엄마한테 가가지고 엄마 저 밥 주면 안 돼요?
왜?
라고 했는 게 sweet 밥을 달라고 해? 어 sweet 개쩔어 밥을 달라. 어 sweet해. 어머니의 밥을 맛있게 먹겠다라는 의미. Sweet 효자누. 아빠 오셔가지고 아빠 왔다 하는 얘기에 아빠 오셨어요? 라고 하는 거에 sweet. 아버지를 맞이하는 바른 자식의 자세 sweet해. 어떻게 저렇게까지 사람이 sweet할 수 있지? 안돼. 넌 무리하지 마.
지누님 노래방송하면 돌아버릴 것 같은 팩트 다들 남자다.
응? 무리 안 해요. 괜찮, 괜찮. 저도 근데 어느 정도는 지장 안 가게 좀 적당하게 하는 편이라.
지장 말고 지장은 어때요?
아이고 오빠 나 죽어.
직장이 뭐예요?
지누짱.
아, 좋죠. 하, 호호호, 헤헤. 이제 여기서 자기만 하면 되는데.
뭘 자기요?
자기 안 해. 응? 왜? 채팅창 왜? 뭐라 했어요?
에? 한 번 더 하면 욕할 거잖아요.
왜 뭐야, 왜 뭐야 뭐야인데? 아니 뭐 내가 알고 뭐야 뭐야가 나와야지. <laughs>
또 또 듣고 싶은 것만 듣지 또 또 sweet no.
아니 뭔데 아 나도 알려줘. 자기라고 했다고 내가? 왜요?
아니 자기만 하면 된다고 해가지고 내가 자기요? 이랬던 건데 그냥.
오케이, 고차비 메일함 지우러 간다. 오케이.
그거 아 개웃겨.
오케이.
메일 받으면 차비님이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받죠 그건. 고민 끝에 결정했습니다. 만약 지금 방송 보고 있는 김뿡이 게임을 킬시 듀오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방송 보고 있는 김뿡이 30초 내로 레인보우 6 시즈 플레이 뜰시 듀오 돌리겠습니다. 아니면 자는 거니까 뭐 다음에 하고. 왜 항상 내 방송을 <laughs> 보고 있을까?
2시 반! 2시 반! 2시 반! 2시 반! 안 일어나? 나간다.
다음 메뉴 뭔데?
나 냉면.
맛있겠다.
나 돈가스인데.
어? 템템버리 냉면을 먹는다 해서 템템버린이 냉면을 먹어가지고 냉면을 시켰다고?
하지 마. 너 짜증나게 하지 마.
저 이 자리에서 당당하게 선언하겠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코레트를 포기하겠습니다.
오케이.
너 진짜 나 욕하게 하지 마. 안 그래도 엄마한테 방금 전화 왔어 나.
뭐라고?
나 방송에서 힘드네. <laughs> 유튜브에 그거 내가 그 가차 하면서 욕한 거 보고 엄마가 너무 놀랬다고 <laughs> 나한테 전화했어.
아, 둘이 이제 어머니.
거기까지 해, 허진우. 너 미쳤어?
영상 각이야.
허진우, 마이크 음소거 풀어봐. 너 드디어 돌았어?
아니, 미안.
템템버리님 불편하게 하지 마세요.
네, 죄송합니다.
템템버리님 불편하게 하지 말라고?
코레트.
템템버린의 기분까지 신경 써주는 거야?
유일하게 챙겨주는 한 남자.
자기 여자는 자기가 챙기네. 역시 sweet.
역시 멋있어.
야, 다른 남자가 기분 나쁘게 하면.
레트님, 아니 제발 엿같게 굴 거면은 한쪽으로만 <laughs> 그렇게 양쪽으로 엿같게 굴지 말고 하나만 하시라고요. 지금 충분히 짜증나니까요.
하냐 우리?
언제 아닌데요? 언제 아닌데요?
몰라요? 저 밥도 안 먹었는데요 아직?
한 6시쯤 하면 되지 않아요?
못하네 오늘.
왜 못해?
감기 걸렸대 나나야.
아, 그거 말은
챙겨주는 거야? 오케이.
나 없으면 안 해?
역시.
한 명 더 보내는 게 아니라?
남두. 뭐야?
애기 감기 걸렸어.
준원데 카톡
<laughs>
뭐야? 나 잠깐 자리 비웠다는데 재현이 왜 나갔어?
애기 때문에 나갔어.
뭐?
한마디로 기선제압 당했네.
애기?
저 이제는 나나양님 있는 통화방에 초대하지 마십시오.
아, 진짜. 이제는 나나 형님 있는 통화방에 초대하지 말라는데요.
그러면
안녕.
뚜디님 있는 방에 저를 초대하면 되죠.
오야. 오야.
오,
맞는 말인데?
맞는 말이네.
적극적인 여성.
좋지.
좋다고?
좋아?
다고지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적극적인 여성이 좋아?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야, 너
아, 그게 아니라.
No.
미쳤니?
아, 그게 아니라.
말하는 거야, 말라는 거야.
지누.
이 새끼 아닌 척하면서 진짜 역겹다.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지누야.
아니, 그게 아니라.
척을 할 거면 끝까지 아닌 척을 하든가.
아니, 계속 본인이 떡밥을 던져. 뭐야?
아니, 그 뜻이 아니잖아!
어. 티 좀 내지 마.
자꾸 은근슬쩍 본인 내비치는 거 뭐야?
저 나나양님 있는 통화방에 있으면 안 되니까 나나양님을 제거하겠습니다.
<laughs>
그냥 이 방에서 나나양을 없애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요? 저희가 평화로워질 것 같아요. 이 방에 나나양이 있어서 문제가 아닐까요?
맞아요.
어.
앙탈 부리지 마, 이씨.